아, 지금 방송 들어온 사람들 그냥 내가 그냥 그거 할까? 야, 다 와봐. 진짜 양심 걸고 부캐 가져오지 말고 본캐로 그란 7채널 핸돈마이 앞으로 와볼래? 초보고 나발이고 레벨 낮고 상관없이 그냥 다 와봐. 대신에 부캐는 진짜 오지마. 양심 걸고. 요거 20개씩 공짜로 줄게. 8에 160만원. 시간을 결정, 아, 18개씩 공짜로 줄게요. 한 판씩 돌 수 있게. 나 도는 거 볼 때 그냥 삘 올 때 한 판씩 그냥 공짜로 한번 돌아봐. 18개씩 그냥 공짜로 줄게. 그냥 돌 때 그냥 같이 한번 돌아보는 걸로. 그래서 내가 준 걸로 한 판으로 먹었으면은 나한테 와서 자랑 좀 해줘. 약간 그냥 이벤트 느낌으로 해주는 거니까 여러분들 와서 그냥 공짜로 받아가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여기다가 채팅 한 번만 쳐줄래? 여기다가. 그치, 여기 있어. 이렇게 형 당하든 뭐든. 그럼 내가 그냥 다 그냥 18개씩 공짜로 줄게요. 바로바로 저기 좀 받아주세요. 150만원 또 나는데 애들 이거 팔아먹지 말고 딱 한 판씩만 돌아봐. 겸사겸사 한 판씩 돌아가지고 나도 먹고 너네도 먹고 하나씩 먹으면 좋잖아. 자, 요거 그냥 이벤트에 그냥 오늘 이벤트. 야, 만약에 신화라도 먹으면은 자랑 좀 해라. 나 돌 때 갑자기 아 씨발 지금 삘이다. 와, 왔다. 어? 당근 형이 지금 먹었는데 나도 왠지 지금 나올 것 같다. 그때 타이밍에 딱 해서 딱 들어가 딱 먹고 나한테 딱 자랑 좀 해줘. 형이 준 걸로 먹었다고. 알겠지? 알겠지? 되팔지 말고. 야, 보안은 풀고 걸어라 이씨. 바보 같은 놈아. 보안이 안 풀려 있어서 못 줬잖아. 보안 그 푸세요. 보안 그거 저 뭐지? 보안 패드인가 뭔가 그거 풀어놓으세요. 그러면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약간 응? 재밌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니까. 도소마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도소마를 하든 뭐 대검소마를 하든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 해. 너무 다른 사람 의견에 따라가지 마. 도소마는 도소마의 장점이 있어. 대검소마는 또 대검소마만의 장점이 있고, 소검소마도 소검소마만의 장점이 있고, 둔기소마도 마찬가지고 다 그런 장단점이 있으니까 너무 그냥 남들이 하는 거 안 따라했으면 좋겠어. 나 777 남았다. 777이다. 오, 나 오늘 운이 좋으려나 본데? 정확히 777 남았는데? 내가 777 보면은 그날 운이 좋거든. 뭐야, 나 오늘 신화 먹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어? 느낌이 그래. 느낌이 딱 그래.
야, 너네는 받아가는 거 한 사람당 150만원일지 몰라도 나는 10명만 나눠줘도 1,500이야. 알고 있지? 나한테는 되게 부담되는 돈이야. 그래도 주는 거니까 제발 되팔지 말고 아이템 하나라도 먹고 그 아이템 먹은 거 가지고 볼 때마다 아, 이 당근형 때문에 먹었는데 라고 생각해. 알았어? 그럼 돼. 교환을 안 받냐? 나한테는 비싼 돈이니까. 아, 소마의 신화 방어 먹을 거라고? 아, 소마의 신화 방어 먹으면 안 된다니까, 이씨. 방어구를. 야, 잠깐, 나 본캐를 먼저 할까? 어떻게 생각하냐? 신화를, 그 소마를 가지 말고? 로그를 먼저 할까? 아씨, 그, 갑자기 소마에다가 상위 신화 먹으면 좆되는데? 당근하고 777이라 들었다고? 그래? 와서 이쪽에서 채팅 치세요. 내가 지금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너무 많이 줬네. 500개 남을 때까지 드릴게요. 그리고 받은 사람 또 받아가지 말고, 만약에 못 받은 사람 있으면은 좀 너무 서운해하지 마. 나한테도 이거 되게 큰 돈이야. 지금 아무리 못해도 3, 4천만 원 뿌리고 있는 거라서. 그치. 나 방송 생방 켜가지고 후원을 많이 받으면 많이 줄 텐데 적자야, 적자. 이해 좀 해주고. 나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니? 나 무슨 뭐 땅 파다 돈 버는 것도 아니고. 땅 파다 돈 벌었으면 좋겠다. 씨. 땅 파다 돈 버는 사람도 있긴 하겠지? 오케이. 나 돌 때 같이 놀아. 알겠지? 자, 이제 몇 명 못 받겠다. 이제 500개 다 돼간다. 500개는 남기기에 나도 돌아야 돼서 미안하지만 500개 남길게요. 나도 돌아야 돼요. 미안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따라라, 따라라라라. 다 됐다. 이제 한 4명, 4명 주면 끝나려나? 이제 한 4명 주면 끝나거든?
제발 비나이다 비나이다. 로그 캐릭 말고 소마 캐릭의 신화방 어그 목걸이 악세사리 마구마구 먹게 해주시옵소서.
아, 신화방하고 먹으면 안 된다니까.
절대 소마에.
이제 한 2명, 3명, 3명 좀 끝나나? 3명은 주고 끝낼게. 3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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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명 좀 끝나네, 2명 주면. 2명 좀 끝날게.
박수환님 2,000원 역시 유튜브 OK 물결표. 형 궁금한 게 있는데요. 검귀 좋나요? 좋다면 어떤 점에 좋나요?
네가 좋아. 너의 어떤 점이 좋냐면, 너의 그 섹시한 다리, 허리, 엉덩이, 뒤로 돌아볼래?
다 됐어. 미안해. 응, 다 줬어. 미안하다, 얘들아. 가서 빨리 가서 자리 잡고. 자, 가보자. 오케이. 없어, 없어. 나 다 줬어. 돈이 없어. 못 받은 사람 미안하다. 못 받은 사람 미안. 자, 그러면 가볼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